안녕하세요, 조동아리입니다. 유후. 오늘의 게임은 삼켜라드래곤. 삼켜라 드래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사 잠들지 않은 사막. 네, 새 챕터를 해제를 했고요. 사 다시 일 부활한 자. 부활한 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클리오. 음, 클리오라는 친구도 드래곤인가 봅니다. 머리에 번개 표시가 꽂혀있는 거 보니 번개 속성의 드래곤인 것 같아요. 아, 저 번개 속성 없어가지고 제가 지금 번개 속성이랑 얼음 속성이 없어서 아, 너무 갖고 싶은데 이거 기원이 안 뜨, 안 뜨더라고요 지금. 어쨌든 플레이. 사막왕국에 왔네요. 어우, 사막왕국. 그 미라에 나오는 그 벌레 같은 애들 나오네요. 역시 화염 드래곤이기 때문에 화염을 올리지 않고 얼음을 올리겠습니다. 먹배 먹배 먹고 뱉고 먹고 뱉고. 어, 무기, 무기가 많이 나오네요. 무기를 올리라는 신의 계시입니다. 드래곤 신의 계시. 어, 벌레가 엄청 많이 나오네요. 풍뎅이 같은 애들. 어, 미라가 줄에 매달려서 총알을 쏘고 있어요. 음, 화력 강화. 이 드래곤, 화염 드래곤의 고유 속성이죠. 어, 큰 거대한 딱정벌레가 나왔습니다. 거대한 풍뎅이. 뭔가 가시를 날리고 있어요. 아, 아. 어, 잡았네요. 저 가시는 흡수를 하지 못하는 가시네요. 아, 왜야 이런 거 나와주고. 어, 이런 걸 주고 그래. 정면탄도 한 개 증가. 아, 딱정벌레가 진짜 많이 나오네요. 영화 미라를 어느 정도 따라한 것 같아요. 벌레들 천지입니다. 레벨업, 뭐, 뭐야, 확대 축소, 무게 바람 추가? 무게 바람 추가를 올려야죠. 속성 있는 거 올리는 게 나은 것 같더라고요. 받아라 이놈들아! 받아라 받아라.
이번에는 무기, 이게 판마다 좀 잘 나오는 스킬 계열이 좀 정해져 있다 보더라고요. 지금은 이제 무기 계열이 좀 자주 나오고 또 어떤 스테이지는 또 안 그렇고 할 때마다 약간 랜덤이긴 한데 좀 주로 나오는 계열이 있는 것 같아요. 받아라 뚱땡이 미라. 자, 왔습니다. 어우, 독의 화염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이 삼켜라 드래곤도 생각보다 좀 많이 노가다더라고요. 노가다 해가지고 빨리빨리 이 전투력 성장 시킨 다음에 그럼 이제 스테이지가 또 쭉쭉 잘 밀려요. 이렇게 쉽게 쉽게. 근데 또 어느 순간 막히면 뭐 어거지로 아, 어떻게 해도 좀 안 깨지더라고요. 너무 일단 딜이 너무 안 들어가서 안 깨지고, 역시 또 투력 따다닥 올린 다음에 하면 또 잘 뚫리고, 노가다를 좀 해야 되는 그런, 그런 게임입니다. 무슨 내가 이 스킬, 이 컨트롤, 어, 적의 총알을 다 피하고 내가 다 때리면 결국엔 잡겠지? 어, 안, 안 돼요, 안 돼요. 딜이 안 들어가고 어쩌다 실수로 한 대라도 맞으면 엄청나게 아프고 안 되더라고요. 무조건 성장을 시켜야 되는 게임입니다. 컨트롤 빨로 어, 극복이 안 되더라고요. 뭐야 이 선인장, 선인, 선인장 맞죠 이거? 선인장 같은 애들이 지금 역시 사막인가? 거대 풍뎅이, 장수 풍뎅이랑 같이 왔네요. 아, 뭐야 이거? 아, 어, 어, 개돌도 하네요 제가. 빨아들여. 이게 총알만 쏘는 게 아니라 벌레를 같이 쏘네요. 하지만 잡았습니다. 아, 또 선인장. 선인장 너무 싫은 것 같은데요? 자꾸 앞으로 와가지고. 에잉? 아, 이런 거 주면 어떡해. 아, 그래도 독, 독속성 인연 하나 올라왔어요. 화염 속성의 드래곤이지만 그런 거 다 필요 없이 그냥 맡기는 무기 계열과 그 다음 독속성. 받아라 미라. 이 미라와 선인장들. 미라 선인장. 좋습니다. 좋습니다. 빨아들여. 아, 이번에는 그래도 화염과 쇼크웨이브가 나왔어요. 아, 고민인데? 쇼크웨이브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쇼크웨이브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보스가 나왔습니다. 미라네요. 보물 마법 영생 신. 입이 아주 큰 미라입니다. 받아라 이놈아! 이 화염 속성 드래곤들은 적이 빨간 총알을 많이 쏘는 그런 스테이지에서 좀 힘을 발휘하는 그런 용이더라고요. 적이 빨간 총알을 많이 안 쏘는 그런 스테이지에서는 그 바람 속성, 그게 뭐지? 이름은 잊어버렸어요. 무기 이제 계열 스킬을 가지고 있는 애가 유리하고. 빨아들여! 그렇지. 얘는 아주 빨간 총알을 자주 쏴주는 착한 보스입니다. 빨아들이고 쏘세요. 그치 그치. 끝나지 않는 삶을 살고 있는 미라인 것 같아요. 열정에 들어간 주. 뭐 보물 하나 줬네요. 저런 미친놈들은 건드리지 않는 게 좋죠. 결산 결산. 어, 네. 뭐 장비랑 돈이랑 이것저것 잔뜩 줬어요. 보물도 받았고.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그리고 이 봉인 해제가 엄청 중요하더라고요. 이 봉인 해제를 안 하면 적이 엄청 세서 잘 못 잡고, 이 봉인을 해제할수록 적이 약화됩니다. 그래서 노가다로 이 봉인 해제를 많이 시켜야지 이 요번 스테이지, 요, 요 사 스테이지죠. 챕터 사, 챕터 사에 있는 모든 적들이 약해져요. 노가다를 해야 됩니다. 이거 써있죠? 봉인도가 상승하여 적이 약화, 약화되었습니다. 아까 보물 뭐 얻었었는데 이렇게 느낌표가 지금 떠있죠, 보물에. 이러면 승급업을 할 수가 있던데, 어, 여기 있죠. 승급업! 불 원소 데미지, 드래곤 계승을 활성화할 때마다 어쩌고. 어, 비경. 아, 비경을 안 했네요. 좋아. 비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진행을 안 했던 스테이지. 어, 바람. 바람을 진행을 안 했네요. 아, 저 바람.
바로 이 친구, 다 단데리온이었네요. 단데리온. 저 친구가 탄환이 별로 없는 그런 스테이지에서 무기 계열이라서 먹고 뱉는 위주가 아닌 무기 그냥 빨로 싸우는 드래곤이에요. 근데 여기는 순수하게 바람, 바람 속성이 좀 유리한 스테이지인 것 같아요. 이렇게 바람 속성을 좀 많이 올려서 그럼 딜이 좀 더 들어가겠죠? 받아라 이놈들아, 받아 받아라. 어, 바람 속성이라서 그런지 적들이 새가 좀 많이 나오네요. 새. 아까 전엔 벌레가 많이 나왔죠? 사막에서는. 아, 이런 거 총알 쏘지 마. 얘는 무기 계열이란 말이야. 어우, 저 전기, 전기, 전기는 흡수를 하지 못해요. 번개는 빨간 총알만 흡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바람, 바람을 올려야죠. 바람, 바람. 돌풍. 아, 바람이 두 개밖에 없네요. 음, 역시 데미지죠. 딜이 빨리빨리 박혀야 빨리 잡을 수가 있어요. 뭐 맞으면서 맞아가면서 싸울 거 아니니까. 어, 얘도 빨간 총알 많이 쏘는 그런 보스네요. 받아라 이놈아. 클리어. 저렇게 구슬 중 구슬, 파란 구슬, 녹색 구슬 많이 얻으면은 바람 속성 드래곤들 레벨업 시킬 수 있더라고요. 바로 이어서 한번, 아까 전 전판 깼으니까 이 판도 깰 수 있겠죠? 역시나 풍속성, 바람 속성을 찍겠습니다. 스킬을. 어, 이번엔 모기들이 잔뜩 나오고 있어요. 모기들. 얘는 모기놈들아. 어, 파리. 모기 다음엔 파리. 여기도 벌레 투성이네요. 모기 파리. 룬, 룬, 저 룬. 근데 얘네들은 총알을 자주 쏴서 크게 룬 필요 없겠네요. 아, 근데 이거 못 깰 것 같기도 한데 딜이 너무 안 들어가요 지금. 요 비경은 저 시간 제한이 있어가지고 그냥 오래 시간 끌면서 결국 뭐 총알 피하고 결국 다 잡으면 되는 게 아니라 시간 내에 모든 걸 못 잡으면 그냥 이거 지는 거더라고요. 근데 지금 딜이 너무 안 들어가서 시간을 너무 끌고 있어요. 이러면은 못 깰 확률이 너무 높아지죠? 아, 못 깰 것 같은데 진짜 시간 너무 끄는데요?
그래, 이런 잡몹 빨리 넘어가야 되는데, 어, 이것도 시간 끄네. 원래 쟤네들 한 방에 빡빡 잡았어야 되는데 너무 딜이 안 들어가서 왠지 못 갈 것 같습니다. 이거 스펙이 아직 안 되는 것 같아요. 저 룬 맞고도 지금 한 방에 안 죽었죠? 원래 한 방에 죽었어야 되는데 저건. 이런 벌레 같은 잡몹들은 금방 잡았어야 되는데. 이 스킬 축복 몇 개 찍는다고 확 세질 것 같지 않은데. 드디어 보스입니다. 늑대네요. 일 분 삼십 초 안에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아, 차라리 화염 드래곤을 들고 올 거를 잘못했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일단 유리한 속성이 바람 속성이라서 바람 드래곤을 들고, 들고 왔는데 이 총알이 너무 많이 나오는 스테이지네요. 지금 이 드래곤은 무기 데미지로 싸우는 그런 드래곤인데 자꾸 이 총알을 먹어서 화염을 쏴야 되는 상황이 오네요. 일 분도 채 안 남았는데 체력이, 저 보스 체력이 아직 절반 이상 남았어요. 안돼, 빨리빨리. 일부러 옆에 파리들을 안 잡고 있습니다. 파리들이 총알을 쏴줘서 어, 이거 어쩌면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파리들을 안 잡고, 어, 어디 가니? 아, 얘 때문에 파리 지금 파리가 죽어버렸네요. 안돼. 이십 초, 이십 초 남았어요. 아, 잡을 수 있을까? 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같은데요? 아주 아슬아슬하게? 아야, 막지 막. 어, 아, 잡았어요. 와, 못 잡는 줄? 잡았습니다. 아, 아주 다, 시간 아주 십 초 남겨놓고 잡았어요. 클리어! 다행히 깰 수 있었어요. 아, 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